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의인 열 명이라도 있으면 하나님의 의를 붙잡고 사는 사람 열 명이라도 있으면, 오늘 그 예수님 그 현장에서 그 답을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지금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내가 온 이유가 뭔지 아느냐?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사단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이기시잖아요. 이기시고 나셔서 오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서 돌아오셨다. 이기시니까 어떻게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악과 싸우게 되면 이 능력이 생겨지게 되죠. 그러시면서 오늘 어, 복음을 전하시는데 오늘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여태까지 본 게 그거 아니에요. 성령 세례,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사 장 일 절이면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성령에 이끌리셔서 오늘 말씀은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그 사역에 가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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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이걸 보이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이 선악간의 싸움을 싸우고 이기며 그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사역을 감당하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지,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그럴 때에 눌린 자들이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고 눈먼 자들이 보게 되어지고, 보게 되어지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모든 것을 가난한 자, 없는 자들에게. 무엇이 가난한 것일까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뭐예요? 포로된 것, 눈먼 것, 눌린 자들. 그것이 은혜의 곧 희년, 곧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죠. 어디서 구원을 받아야 되느냐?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억울하고 눌리고 포로되고 이런 가난한 자들이 낙심하는 곳에서부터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단계 단계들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성령에 이끌리어 사단에 이기, 이겨야 되는 이 방법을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악한 영이 조롱합니다. 성령에 충만해서 성령에 이끌려서 사단을 이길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계속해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이 세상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 드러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은 딴 게 없어요. 기다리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게 될 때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거예요. 이끌림을 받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어, 빌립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광야까지 가라는 얘기를 들어요. 광야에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이해로 이해하고는 다르죠. 근데 일어나서 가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어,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 가까이 나가라 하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을 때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 말씀을 해석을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단과 이끌려서 우리가 사단과 이길 뿐만 아니라 성령의, 성령의 이끌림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세례를 받으라 말씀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고 성령의 능력, 다이나마이트 능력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게 성령님의 해답인 거예요. 이거는 구약에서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떠나가시면 육체가 되는 거예요. 육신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성령께 인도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이 땅에 드러나는 겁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게 언약 아니에요. 언약. 그 마음에, 마음에 영을 주시겠다. 그 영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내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사람들이 다 주목했어요. 이렇게 주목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수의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 안에서 바뀌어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 사람을 보면 주목하게 되어지고 복음이 열려지니까 아, 바로 이 사람이구나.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할 때 믿음이란 것이 바로 이 싸움 가운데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능력이 나갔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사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사역은 어, 늘 문제가 많아요. 어, 뭐 그것이 전혀 뭐 불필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성령에 이끌리지 않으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없으면 그 가운데 성령을 통해서 나오는 그 말씀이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회개가 있고요. 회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결단을 해야 돼요. 믿음은 선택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으로 막 쫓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어서 결단을 탁 하고 그런 모든 유익들, 나의 명예들 이런 것들보다 더 핵심인 내 마음이, 내 혼이 세상으로 완전히 가면 이거 이, 이, 이게 이제 어떤 그 느낌이 오는 거예요. 이렇게 가다가는 완전히 내가 세상 사람으로 되겠구나.
그 가운데서 딱 멈춰서 회개하고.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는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서로 죄를 서로 고백하라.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금이니라. 그러니까 폼 잡고 있어 갖고 되는 게 아니고요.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 그러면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리니. 성경에서는요, 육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느냐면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어린아이. 내가 너희를 젖먹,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사람이다. 신령한 사람을 대함과 같이 못하는. 그러니까 육신의 사람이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육신의 사람이 있고 또 뭐예요? 신령한 영의 사람이 있어요. 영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영의 사람이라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영혼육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혼은, 이 푸시케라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점점 점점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되어지면 그 가운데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기름 부음 가운데서 역사가 일어나고 사역이 일어나고 사람들을 살려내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들로서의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지만 이 혼이 점점 점점 세상을 탐닉하다 보면 육신이 돼야 된다. 육신이 돼야 된다. 기독교가 이제 살 길은 다른 게 없습니다. 기독교가 살 길은 뭐예요? 기독교가 살 길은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사람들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그 삶과 그 말을 통하여서 어, 어 다르구나. 영이 살아있구나. 아, 이 사람은 어, 진실한 것. 인간성, 양심이 죽지 않았구나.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죠? 그런데 이 말씀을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한번 보세요. 구원이다라는 것이 뭔지를 한번 같이 봅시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으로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구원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뭐라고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에 합당한 일을 하는 것이 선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을 붙잡은 자. 자기 백성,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특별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보통이 아닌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라고. 원래는 여기는 페리우시오스라고 되어 있는데 특별한 백성. 보통이 아닌 개인적으로 특별한 백성이다. 세상에서 뚜렷이 드러나는 그런 백성으로 만드시고 싶으신 거예요. 에베소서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구원의 목적이 뭐냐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십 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여기까지 많이 봐요. 그 다음은 안 봐요. 우리의 구원이 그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응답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그것이 행위가 아니, 행위, 이거, 이거 무슨 행위를 얘기하는 거냐면 자기 의를 향한 행위예요. 하나님의 순종이 아닌 자기 의를 향한 행위. 그러니까 십 절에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리스도 안에서 뭐예요? 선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앞에서는 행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그러는데 뒤에서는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뜻이 뭐예요? 선한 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자기를 꺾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일. 그렇게 될 때 이십이 절에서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어요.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던젤 워싱턴이라는 사람이 어 제가 지난번에 그 선생님하고 같이 얘기하다가 얘기를 이제 했고, 그리고 말씀 가운데서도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을 보니까 진짜 더 이렇게 마음이 가요. 뭐 이 사람이라고 뭐 완벽한 그런 사람이겠어요? 어, 대학교 졸업식에 이렇게 강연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때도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한, 한, 뭐 노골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표식을 그 아주 분명하게 얘기해요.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다. 그걸 반드시 얘기하더라. 반드시. 아, 근데 이 사람이 예, 과거 인터뷰에서 나는 하나님의 종이라며 신앙적인 정체성을 이렇게 드러냈다. 그는 미국 오순절 교파 중 하나인 하나님의 교회 전 담임 목사의 아들이며 현재 웨스트 엔젤스 하나님의 교회에 출석 중이고요.
한 교회 연례 자선, 자선 행사에 참석해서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감사드린다. 감사를 끌어안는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격려한다. 감사하면서 동시에 미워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며 하나님께서 항상 내 삶의 중심에 계셨다. 하나님께서 항상 내게 말씀하시고 보호하시고 고쳐주셨다. 내가 신실하지 못할 때에도 그분은 나에 대한 믿음을 갖고 계셨다. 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음, 자신의 영적 멘토와의 대화에서 성령 충만을 경험했던 순간과 이를 통한 자신의 자신과 자녀들의 변화를 간증했는데요. 어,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던젤 워싱턴은 자신의 신앙 멘토인 뉴욕 브루클린 크리스천 문화센터의 에이알 버나드 목사님과 아, 최근 가진 인스타그램 라이브 대화에서 성, 성령 충만을 받은 후 주님께 나의 삶을 드리겠다고 세 번 약속을 고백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은 다음에 그리스도께 내 삶을 드리겠다. 그러면서 어, 이 성령 체험했던 것에 대한 경험을 떠올리면서 어, 로버트 타운센터와 함께 교회에서 이루어 이전에 없었던 초자연적인 경험을 했는데 당시 난 성령으로 충만해졌고 이에 두려움을 느꼈다. 왜냐하면 성령에 깊이 빠지고 싶지 않았고 파티를 즐기고 싶었기 때문이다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 일이 생긴 지 몇 년 후 던젤, 덴젤 워싱턴은 그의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하게 됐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성령 충만의 경험이 자신을 성공과 유명세에서 지켜주었다고 말했다. 그는 성령을 받아들이고 확실하게 경험했으나 그분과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이러한 경험을 한 사람은 나뿐 아니라고 생각한다. 나뿐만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또 하나님과 함께한 순간을 경험했다고 해서 나머지 인생에 그가 원하는 길로 가는 것은 아니다. 아, 난 성령 충만을 경험했으니 내일부터 이 세상 모두를 구원하고 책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조언했다. 그리고 이 던젤 워싱턴의 아들 존 데이비드 워싱턴 역시 이와 비슷한 성령 충만을 경험했다 그래요. 그러면서 워싱턴이 이렇게 얘기해요. 장남은 매우 재능 있고 영적인 청년이다. 우리는 아들의 성공에 행복해 하겠지만 형제와 자매들의 모범이 된 것으로만으로도 기쁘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형제와 자매들에게 모범이 되고 신앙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자기 아들이 성령 충만한 것에 대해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난 일시적인 것에 가치를 두지 않는다. 내 자녀들 가운데 일어난 일이 모든 아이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모두가 성령 충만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또 어, 어떤 인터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셨다. 우리는 매일 기도하고, 이 사람이 언, 언제 이 얘기를 했냐면 어, 그 이 어떤 로, 로만 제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을 어, 이 촬영하면서 제작자인 댄 길로이와 함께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셨다. 우리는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다. 댄과 나는 기도의 동역자였다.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일하는지 알고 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다. 네. 그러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헌신했는데 어, 어떤 사람이 물어요. 전 세계를 여행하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설교한다는 예언을 듣고 나는 목회자에게 설교자가 되어야겠다는 것을 의미하냐고 물었다. 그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은 이미 강단을 갖고 있습니다. 그 설교단은 사는 그 설교단은 영화 제작입니다. 영화 제작은 내가 지금 하는 일이다. 나는 봉사사업에 종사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아, 그것이 꼭 어떤 목사의 강단을 통해서가 아닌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을 때 세상은 다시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될 것이고 다시 기독교를 평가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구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그 목표대로, 구원의 목표대로 선한 일을 행하는 자기 백성, 특별한 친백성이 되는 그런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선을 붙잡고 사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기를 원하시고 세상도 그러한 사람들을 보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그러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점점 점점 육신의 사람에서 일어나서 성장해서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영적으로 깊어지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끝까지 이기는 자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며 세상의 빛을, 소금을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오백사십이 장 찬송하시면서 예물 드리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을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중에 있지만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시고 또 놀라운 은혜로 갚아주시는 줄 알고 늘 어떤 때든지 하나님 붙잡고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살기를 다짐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드리는 모든 예물과 우리의 삶을 받으시고 더욱 한량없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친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자녀들 가운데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원하신 은혜와 독생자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성령의 거룩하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놀랍게 기름 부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주 앞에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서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주의 모든 주의 성도들과 그 가정과 그 하나님의 모든 일들, 우리 안디옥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